밥 먹, 아니, 짐 싸다 말고 와플대학 먹는 중. 밤 열두 시에. 음. 우리 할 거 없, 나중에 없으면 와플대학 창업할까? 이제 화장 안 할 거니까 화장품도 미리 챙겨놔야겠다. 맞지?
내일도 이 모레도 안 할 테니까 맞지?
응. 참 빨리 먹네.
이것도 먹어야 된다 이거.
응. 아! 어, 아이패드에 웨이브 깔아야 돼.
응. 깔면 되지.
응. 음. 대박. 대박.
맛있죠.
아, 대박이야?
응. 중박.
<laughs> 어쩐지 네 리액션이 중간에 끊기더라.
아, 근데 맛있어.
응. 근데 가슴 마스크 살까? 비행기에서?
안 써봐서 모르겠는데.
응. 일단 뷰티 디바이스는 챙길 거야. 비행기에서 하려고.
비행기에서?
응. 쓰면 안 되나?
아니, 그것보다도 안 쓸걸?
비행기에서 세수 안 해?
<laughs> 엔간하면
열 시간이나 가는데?
그 니가 타보면 안다. 그게 아무것도 안 하게 된다.
응. 응?
그냥 돌아다니는 것도 귀찮고 생각보다 많이 좁다.
응. 음. 그래.
음, 근데 실수하는 사람도 있을 거긴 한데
응. 그러면 언제 세수해요?
한번 경유하고 하면 되지 않을까?
그러니까 격리할 때 해야 돼.
음. 비행기에서도 세수해도 돼. 나도 비행기에서도 양치하고 세수했던 것 같긴 해.
응.
중국 패밀리마트. 약간 뭔 수박빵? 파인애플빵? 아닌가? 배가 너무 좀 슬쩍 고파서 뭘 먹어야겠어. <gasps> 고구마다. 고구마도 맛있겠다. 이것도 맛있겠다. 소세지. 이게 맛있어 보여서 이걸 샀는데 막상 오니까 마라 향이 너무 나는데요? 나 한국 음식 먹고 싶은데. 아, 망했다. 마라 맛이다. 못 먹겠다. 잘못 샀어요. 어떡하지? 어떡해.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요. 우와, 버거.
맛있겠다.
On fait les dos volets ou quoi? Je te jure. J'ai mis
친구,
봉다리?
봉다리.
파코에게 열 개 샀습니다.
블랙 봉다리.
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진짜 한국 사람 열쇠고리 안 팔아요.
왜요?